실의 텐션은 바늘대 실 기준보다는 아주 잘 나오는 편입니다. 삼봉 같은 경우는 이 바늘대 장력의 텐션을 손으로 느껴주시는 것도 좋아요. 이런 느낌. 그래서 어느 정도인지 감으로 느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당겨 보시면은 이거를 수치화할 수는 없기 때문에 잘 나온다, 중간이다, 안 나온다 정도에서 그 정도로 표현할 수 있고요. 이 세 가지 바늘, 1번 바늘, 2번 바늘, 3번 바늘. 1번 바늘이 텐션이 좀 강한 편이고요. 그리고 2번 바늘은 좀 약해도 돼요. 가운데 바늘이기 때문에 장력에 영향을 덜 주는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3번 바늘은 1번 바늘보다는 약간 약하지만 그래도 적당한 텐션은 유지해야 장력이 이처럼 맞아 떨어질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잘 맞은 장력의 정도가 이런 겁니다. 언더 쪽이에요. 안쪽 looper 실 쪽이 청색으로 아주 진청인데요. 요렇게 왔다 갔다 한 부분 있죠. 요게 전부 아래 실입니다. 그리고 왼쪽 부분이 1번 실, 거의 블랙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화면상에서는. 그리고 가운데가 화이트, 요 부분입니다. 2번 실. 그리고 우측으로 있는 요거 3번 실인데요. 요거는 약간 색깔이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색깔 표현이 보라색 계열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그게 다 표현은 안 되지만 블랙, 화이트, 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윗실 부분은 top cover가 빨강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맞아 떨어지는 것이 가장 잘 맞는 삼봉 조시입니다. top cover가 균일하게 좌우로 잘 나와 있죠. 그리고 이게 완벽하게 잘 맞아 떨어졌을 때는 빈 미싱을 이렇게 좀 빠르게 밟아도 이렇게 엮여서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근데 장력이 안 맞았을 경우는 심하게 뒤틀림 현상이 나오고 아예 잘 안 나오는 현상도 생길 수 있어요. 예쁘게 잘 박혔습니다. 그리고 이 원단 같은 경우는 얇은 쪼리 원단인데 이런 원단 정도는 아주 잘 됩니다. 문의를 주셨던 분께서는 기능성 원단을 사용하신다고 하셨어요. 이게 좀 많이 늘어납니다. 보세요. 지금 거의 3분의 2 정도가 더 늘어났다고 보시면 되죠. 스판이라고 할 수 있고요. 아주 민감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사용하기가 까다로운 원단 중에 하나인데요. 그대로 놓은 상태로 재봉을, 밑단을 접어서 하는 방식으로 재봉을 할 겁니다. 화면에 완벽하게 조시가 맞아 떨어졌죠. 뒤틀림 현상도 없이. 근데 안쪽에는 아마 조금 덜 맞을 수도 있어요. 제가 두꺼운 원단의 장력을 맞춘 상태로 했기 때문에 그렇죠. 1번 바늘 블랙 컬러는 바늘실이에요. 예쁘게 잘 맞아 떨어졌는데 가운데까지도 화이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장력이 안 맞은 게 아니에요. 이거를 너무 조여주면은 원단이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은요, 좀 땡기는 현상 때문에 부드러운 현상 안 나오고요. 그리고 잘 틀어집니다. 기능성 원단 같은 경우는 늘어남이 심하기 때문에 잘 틀어져요. 그래서 조금은 더 장력을 잠궈도 되지만 심하게 잠그시면 안 되고요. 맨 우측의 3번 바늘 같은 경우는 중간중간에 장력이 안 맞은 현상들이 보일 겁니다. 그쪽이 어느 쪽이냐 하면 이렇게 듬성듬성 보이시죠? 여기 잘 나오고 이 부분은 좀 맞은 편이고 맞은 편, 잘 나오는 편. 이거는 실이 잘 나오고 있다는 증거죠. 그래서 이 도시탱크를 한 세네 바퀴 정도 돌려서 다시 한번 제가 재봉을 해보겠습니다. 이럴 때는 약 한 4, 5cm나 뭐 10cm 정도 박으신 다음에 한번 이렇게 뒤집어서 보세요. 그러면 상당히 좋아졌죠? 종전보다. 가운데 쪽은 좀 장력을 조여줄 필요가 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장력을 잠궜고요. 또 한번 볼게요. 순수하게 이 부분은 바늘대 장력만 맞추시면 됩니다. 네, 확실히 그 화면상에는 어떻게 비춰질지 모르지만 확실히 좋아졌어요. 좀 더 잠가 드릴게요. 근데 지나치게 많이 잠글 경우, 이 경우는 땀띠 현상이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이 삼봉조시 같은 경우는 지나치게 많이 잠그실 필요 없어요. 전체적으로 잘 맞아 떨어지고 있는 현상이 확실히 다르죠. 네, 이 마지막 부분인데요. 땀이 떴네요. 이럴 경우는 너무 의심하지 마세요. 이거는 미싱이 잘못된 게 아니고 장력 조절에 대한 문제니까 장력 조절을 가운데 실을 너무 많이 조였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일 수도 있어요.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로퍼 하나로 바늘 3개, 그리고 실은 5개죠. 그래서 커버 스티치라고 하는 삼봉이라고 하는 이 기계는 예민하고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실도 좋은 걸 써야 되지만 바늘도 아주 정확하게 조금이라도 휘어 있으면 안 돼요. 장력 부분에 대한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지금 이 보세요. 여기 구간에서는 땀이 안 떴습니다. 여기 이 구간에서는. 그러나 장력을 심하게 조였을 때 이때 땀이 뜬 거죠. 이런 현상이 나옵니다. 로퍼 하나로 바늘대 실을 3개를 컨트롤해야 하고 로퍼 실 동작에 의해서 장력을 서로 조화가 맞아야 됩니다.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너무 타이트한 조실을 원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실제로 입었을 때 그렇게 액티비티한 행동하는데 부자연스러움이 있습니다. 제가 풀어서 맞췄어요. 그런데 어딘가 좀 조금은 이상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상태라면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가운데 쪽에 실을 같은 색깔을 썼다면 이건 문제가 전혀 안 되겠죠? 오른쪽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존전보다는 조금씩 풀어줄 거예요. 제가 왜 여기에 대한 부분에 시간을 많이 할애해서 설명을 하는지에 대한 거는 경험치가 많으신 분들은 충분히 이해가 갈 거예요. 지금도 더 풀어야 될 부분들이 아직 남아 있어요. 그리고 인내심도 가져야 되고요. 특히 이렇게 민감한 원단을 할 때는 상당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하나 더 팁을 드린다면 약간은 당겨주면서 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지금 이제 왼손 보이시죠? 왼손도 사실은 왼쪽으로 살짝 당기고 있어요. 그리고 앞에는 오른손은 앞으로 살짝 당기는 그런 동작을 취할 겁니다. 이랬을 때 약간은 볼륨 현상이 나오죠? 늘어났어요, 약간은. 하지만 이 자체로 제품에 영향을 주진 않습니다. 다만 결과를 보시면 상당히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왼쪽에 자세히 보시면 왼쪽에 실 조임 라인 완벽하게 균일하게 여기서부터 이 구간이 똑같이 나왔고요. 가운데도 또 마찬가지고요. 오른쪽 바늘 마찬가지입니다. 아래 실 장력은 이렇게 맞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당겼을 때 이 상태가 실제 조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늘어났던 원단이 다시 쫄아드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몽울진 부분이 더 강조되는 그런 현상이 나오는 거죠. 제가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가운데 실을 갈아서 이 원단하고 맞는 걸로 교체를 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운데 있던 화이트 실을 블루로 교체를 할 겁니다. 가운데 조시 탱크를 살짝 연 상태로 이렇게 당겨주시면 아주 편안하게 실을 가져올 수 있어요. 네, 완벽하게 열은 상태로 엄지검지로 열고 매듭은 최소화해서 이어주면 여기까지 통과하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네, 바늘 끝에서만 이제 잘라서 실을 낄 거예요. 장력은 그대로 두고 테스트 재봉을 해보겠습니다. 장력 그대로 뒀는데 보이시죠? 아까 화이트 가운데 실보다는 훨씬 잘 맞는 느낌이 있는 것 같죠? 좀 더 빠른 속도로 재봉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오른손 당겨주고 왼손도 원단을 컨트롤 하면서 나갔어요. 아, 예뻐요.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실 하나 갈았을 뿐인데 정말 예쁘죠? 표현이 다 될진 모르지만 제가 봐도 아주 예쁜 조시가 나왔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로 이런 점 저런 점 이야기해 주시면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추가할 건요. 잘 되던 기계가 안 된다 의심하지 마세요. 바늘, 실, 그 밖에 실을 잘 꼈는지, 장력을 조절은 잘했는지, 원단 컨트롤은 잘하는지, 원단의 성격을 잘 이해를 하시고 손이 많이 도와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이렇게 기능성 있는 원단도 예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본이 되는 거죠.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